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사 지내기와 제사상 차리는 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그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 제사를 지내보면 뭐 굉장히 그 복잡한 과정을 거치고 또 제사상도 어 이 제물을 놓는 것이 굉장히 그 복잡해 보이는데, 그 옛 중국 사람이 한자를 만들 때 어떤 원리에 근거해서 만들었고 그 원리를 알면 한자를 쉽게 배우듯이 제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제사를 만들 때도 어떤 그 원리에 근거를 해서 만들었지 그냥 아무렇게나 만든 건 아닙니다. 그래서 그 원리를 정확하게 알, 이해를 하고 알게 되면 그 제사 차리는, 제사상을 차리는 거나 제사를 지내는 것이 어, 굉장히 쉽고 간단합니다. 어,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어, 먼저 제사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잠깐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 제자는 그 제사 제자고 사자도 제사 사자입니다. 그래서 제사 제자를 보면 고기 육자에다가 또 우자, 손의 상형이죠. 그리고 제사상의 상형이 보일 시자가 합쳐진 글자입니다. 즉 제사상 위에다가 어, 손으로 고기를 올린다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그 뭐 한마디로 말하면 그 국어사전에 의하면 그 신령의 음식을 바쳐 정성을 나타내는 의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자는 뭐, 어, 마찬가지로 제사상하고 제사상을 상징하는 그 보일 시자와 그 다음에 그 소리를 나타내는 뱀사자가 합쳐진 그런 글자가 되겠습니다. 이 제사를 지내는 순서를 잠깐만 보면요. 그 제일 먼저 하는 것이 조상신을 불러오는 겁니다. 어, 당연히 먼저 뭐 어떤 음식을 대접하려면 불러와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에, 이제 먼저 인사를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에, 석잔에 술을 대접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에, 음식을 대접하고요. 마지막으로 차를 대접하고 그 식, 제사를 끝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자세히 보면 그 우리가 일반 집에서 그 손님을 초대해 가지고 그 술과 음식과 차를 대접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어, 제사가 굉장히 복잡해 보이지만은 실제로는 그 누구를 초대해 가지고, 어, 귀한 손님을 초대해 가지고 어, 뭐 인사를 하고 갑자기 술, 음식, 차를 차례대로 대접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을 하나하나씩 차근차근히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어, 맨 먼저 그 조상신을 불러오게 되는데요. 이거를 그 조상신을 그 혼백이라고 합니다. 그 혼백이라고 하는데요. 어, 여기서 혼이라고 하는 것은 정신적인 영을 말합니다. 그리고 백은 육체적인 영을 말합니다. 그 이렇게 육체에 들어가 있는 영을 말하는데요. 이 정신적인 영은 죽으면 하늘로 올라가고, 어, 육체적인 영은 죽으면 땅으로 묻힌다고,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중국 사람들은. 그래서 그 혼을 불러오기 위해서는 그 향을 펴입니다. 그 향 연기가 하늘에 퍼지면 그 혼을 불러온다고 생각한 거죠. 그리고 그 백을 불러오기 위해서는 땅에다가 술을 붓습니다.
그래서 술이 그 땅속에 스며들어 가지고 그, 어, 어, 백을 불러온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 술 냄새 해가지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집에서 제사를 지내는 경우, 방에서 제사를 지내는 경우는 그 땅에다 술을 부을 수 없죠. 뭐 옛 중국에서는 그 언덕이나 산 위에서 제사를 지냈습니다. 높은 곳에서 제사를 지내는데 그런 경우는 땅에 술을 부을 수 있지만은, 어, 그, 그 이후로 이제 집에서 제사를 지내게 돼, 사당이라든가 이런 데서 제사를 지내게 되는데, 그럴 때는 모사그릇을 씁니다. 모사그릇. 여기 지금 보시면 그 모사그릇인데요. 이 이제 뭐 주로 녹그릇으로 돼 가지고 그 안에 이제 이 그 흙을 상징하는 모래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 그 흙 위에 난 풀을 상징하도록 그 이런 그 띠를 넣습니다. 이게 뭐냐면 그 집, 집이나 풀을 이렇게 끈으로 묶어 가지고 이렇게 띠를 만들어 가지고 세워 놓습니다. 그래서 이게 결국 그 땅 위에 풀이 나 있다는 걸로 그래 땅을 대신하는 거라 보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그 술을 붓습니다. 그래서 그 술을 한 잔 부어, 그 술을 한 잔 따라 가지고 세 번에 나누어 붓는데요. 어, 이와 같이 혼백을 불러내리는 것을 강신이라고 합니다. 강신. 예, 내릴 강자와 귀신 신자입니다. 뭐 그대로 말 그대로 해석하면 신이 내려온다는 뜻이죠. 그래서 혼백을 불러내린다 이런 뜻입니다. 어, 두 번째로 이제 조상신이 왔으면 이제 인사를 드려야 되겠죠. 그래서 그 제사에 참석한 모든 사람이 다 두 번을 절합니다. 예, 다 두 번을 절하는데, 그 보통 살아있는 사람들 절할 때는 한 번을 합니다. 그렇지만 죽은 사람 할 때는 항상 두 번을 합니다. 그 이유가 살아있으면 양을 의미합니다. 양, 음양 그 오행설 해가지고 살아있는 것은 양, 죽은 것은 음을 의미하고 또 홀수인 일도 양입니다. 그래서 홀수인 일만큼 절을 하는 거고, 그 다음 제 음을 의미하는 것은 짝수인 이입니다. 그래서 두 번 절을 하게 되는 거죠. 어쨌든 이와 같이 인사를 드리는 것을 참신이라고 합니다. 벨 참자, 귀신 신자, 예, 신을 뵙는다 이런 뜻입니다. 신을 뵙는다. 우리가 그 참배한다고 하죠. 참배한다는 것이 바로 이, 이, 그 참배할 때 그 참자가 바로 벨 참자입니다. 그럼 이제 세 번째로 이제 그 이제 인사를 하고 난 다음에 그 술을 올립니다. 그래서 그 술을 올리는데요. 그 첫 잔은 제주가 어, 술을 올리고요. 둘째 잔은 그 제주의 아내, 셋째 잔은 제주의 맏아들이 보통 올립니다. 그런데 뭐 이거는 이제 집안마다 좀 다릅니다. 어떤 집안은 보면 제주가 올리고 그 제주가 이제 맏이가 되죠. 그 집안에 이제 뭐 둘째 자는 이제 그 둘째가 올리고, 그럼 이제 셋째 자는 뭐 또 이제 맏이의 맏아들이 올리고 뭐 이런 집도 있고, 이제 이게 뭐 조금 그 다르기 때문에 뭐 딱 뭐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조선시대에 그 만들어진 그 어떤 주자가례나 이런 걸 보면 이제 요런 순으로 그, 어, 술을 올립니다. 그리고 술을 올릴 때마다 술을 올린 사람이 술을 올리고 난 다음에 두 번 절합니다. 그리고 첫 잔을 올렸을 때는 그 제주가 첫 잔을 올릴 때는 절을 하기 전에 제사를 지내는 이유를 설명을 해줍니다.
그 보통 이제 그걸 축문을 읽는다 그러는데, 그 우리가 뭐 유세자 하면서 그 읽는 축문 있죠. 그 축문 읽는데, 그 보통 뭐, 뭐, 뭐 명절을 맞이해서 뭐, 어, 제가 술을 뭐 대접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식사, 뭐 밥을 대접, 음식을 대접하려고 합니다. 뭐 이런 내용의 그 축문이, 축문을 읽습니다. 뭐 옛날에는 다 한문을 읽었는데 지금 이제 한글로 이렇게 적어서 읽는, 읽도록 뭐 그렇게 그 하는 집이 많습니다. 그 이렇게 세 잔의 술을 이렇게 올리는 세 잔의 술을 각각 초헌, 아헌, 종헌이랍니다. 처음 초자, 바칠 헌자. 우리가 헌납한다 하죠. 뭐 헌증한다 이럴 때 그 바칠 헌자죠. 처음 바친다는 뜻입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는 아헌, 버금아자, 다음번으로 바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종헌은 마지막 종자라 해가지고 마지막으로 바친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축문을 읽는 것을 독축이라고 합니다. 독축, 읽을 독, 축복할 축자. 예, 축문을 읽는다 해서 독축이라고 합니다. 어, 일단 이렇게 술을 대접하고 난 다음에는 그 다음에 이제 음식을 대접을 합니다. 음식을. 어, 그래서 음식을 대접하는 것은 실제로 뭐, 그 조상신이 이 뭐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이제 그 실제로 그 조상신이 밥을 먹는 것처럼 이렇게 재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 제주가 그 밥뚜껑을 엽니다. 밥뚜껑을 열고, 그 다음에 그 숟가락을 밥에 꽂습니다. 흡사 이제 밥을 먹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거죠. 그리고 젓가락은 또 반찬 위에 놓습니다. 그 흡사 바-, 반찬을 젓가락으로 집듯이 이제 젓가락에 올려놓고, 그러고 나서 그 편안하게 식사를 하도록 방문을 닫고 놓습니다. 닫고 놓고, 그 다음에 그 바깥에서 그 식사를 한 동안에 한 기다리는데, 그 기다리는 시간이 약 밥을 한 일곱 숟가락 정도 드실 시간을 기다립니다. 그래서 여기서 밥 뚜껑을 여는 것을 개반, 열 개자 밥반자, 예, 어, 밥을 연다, 밥 뚜껑을 연다. 숟가락을 꽂는 것을 삽시라 그럽니다. 삽시. 그 꽂을 삽자에다가 숟가락 시자입니다. 꽂을 삽, 예, 뭐 우리가 삽입한다 하는 말 쓰죠. 예, 꽂는다는 뜻이죠. 그럼 이제 문을 닫고 놓는 것을 합문이랍니다. 합문. 예, 문을 합한다. 예, 합할 합자에다가 문문자. 예, 문을, 그 두 짝의 문을 합한다, 뭐 닫는다 이런 뜻이죠. 그 일단 뭐 식사가 끝나면 뭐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차를 대접합니다. 그래서 식사가 끝나면 문을 열고 들어가 가지고 국그릇을 치우고 숭늉을 올립니다. 예. 에, 뭐 요즘은 그 뭐 숭늉을 안 먹지만은 그 뭐 전기밥솥이 나와가지고 아예 숭늉을 만들 수도 없죠. 옛날에는 다 숭늉을 먹었습니다. 뭐 팔십 년대까지만 하더라도 뭐 그 다 그 식사하고 난 다음에 다 숭늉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숭늉을 올린 후에는 숭늉을 마실 동안 잠시 기다립니다. 어, 숭늉에 밥을 조금씩 그 세 번 떠서 넣고, 그리고 밥, 밥뚜껑을 닫습니다. 그 어떤 집에서는 숭늉에 밥과 반찬을 뭐 조금씩 넣습니다. 근데 요렇게 해가지고 이 떠놓은 것은 나중에 그 집 문 앞에다가 이제 버리게 되는데요. 그 저승사자가 그, 어, 그 조상신을 도로 모시고 올라갈 때 그, 그 저승사자가 먹을 그런 밥이라, 그 밥하고 반찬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차를 바치는 의식을 그 헌다라고 합니다. 예, 헌다. 어, 차를 바친다 이런 뜻이죠. 근데 뭐 어쨌든 중국에서는 차를 올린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그 차가 없었기 때문에 그 숭늉으로 대신을 합니다. 그래서 뭐 밥 먹고 난 다음에 우리가 이제 옛날에 다 숭늉을 먹었는데 결국 뭐 중국 사람으로 하면 거의 차나 마찬가지죠. 이제 제사를 끝내게 되는데요. 뭐 제사를 마치는 의미로 제주가 술잔을 올리고 잘 가시라고 모든 사람이 같이 절을 합니다. 예, 그것이 이제 그 제사 끝나고 그 다음에 나서 이제 지방을 태웁니다. 지방을 태우고 그럼 이제 제사상을 이제 치운 다음에 제사를 지내는 음식을 함께 나눠 먹는 것은 이제 완전히 끝납니다. 그래서 그 제사 조상신을 모, 보, 그 보내는 의식을 우리가 사신이라고 합니다. 말씀사자에다 귀신 기자를 쓰는데요. 뭐 신을 보낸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사상을 치우는 것을 철상이라고 합니다. 철상, 거둘 철자. 예, 우리가 철군한다, 철수한다 이런 말 하죠. 예, 상을 철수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음식을 나누어 먹는 것을 엄복한다 그래요. 엄복. 마실 엄자, 복복자. 어, 복을 뭐 먹는다, 마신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뭐 그 우리가 보통 뭐 제사상에서 주로 복을 비는데 어쨌든 그 음식 자체에 뭐 복이 들어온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엄복을 한다, 어, 복을 먹는다, 뭐 이런 뜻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제사 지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뭐 알고 나니까 별로 뭐 별게 없죠. 별게 없고 우리가 쉽고 간단하게 알 수 있습니다. 뭐 제일 처음에 그 조상신을 모셔오고, 그 다음에 뭐 인사를 드리고, 그 다음에 술을 올리고, 밥을 올리고, 그 다음에 차를 올리고, 그러고 나서 제사를 끝내는 거죠. 뭐 어떻게 보면 간단한 겁니다. 굉장히 간단한 겁니다. 그 우리가 손님 왔을 때 하는 거하고 똑같다 생각하면 틀림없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제사상 차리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사상 차리기도 굉장히 쉬운데요. 첫째, 제사상은 북쪽을 향합니다. 우리가 이거는 뭐 우리가 일반 옛날 집은 대부분 남향이기 때문에 남향이기 때문에 그, 그 품, 그, 어, 어른들이 앉는 자리가 저 북쪽으로 등을 향하고 남쪽을 향해서 보게 되어 있습니다. 이 뭐 예를 들면 집으로 따지면 이게 문이 이쪽에 있죠. 문이 아, 이쪽 남쪽에 있고 이쪽이 이제 그 벽인데요. 그 벽을 이쪽이 이제 주로 이제 아래목입니다. 그리고 아래목에 앉아가지고 앉으면 이 남쪽을 보게 되죠. 그래서 어, 제사상을 북쪽을 향하게 됩니다. 여기 지금 보면 뭐 부모와 조부, 조모 제사를 지낸다고 했을 때 여기에 이제 조상신들이 앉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제주가 여기서 이제 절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좋은 음식은 혼백 가까이 놓습니다. 이 당연한 이야기죠. 이분들이 식사를 하려고 그러면 음식, 좋은 음식이 가까이 있고 나쁜 음식이 멀리, 그게 뭐 나쁜 음식이라기보다는 좀 좋다는 것이 여기서 만약에 맛있고 비싼 음식이라고 보면 되고요. 좀 싸고 좀 그거 한 것들은 앞쪽에 놓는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리고 또 좋은 음식은 같은 줄에서도 어, 혼백의 오른쪽 서쪽에 놓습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이 서쪽이죠. 이쪽 지금 화살표로 이렇게 표시해 놨습니다. 좋은 음식을 놓는 쪽을. 그래서 조부모, 예를 들면 뭐 한 분만 제사를 지낼 때가 있습니다. 기제사 같은 경우는. 근데 명절 같은 데 보통 같이 지내기도 합니다. 이렇게 뭐 어, 뭐, 뭐 이렇게 뭐 이 대 혹은 삼 대, 사 대 이렇게 같이 지내기도 하는데, 이렇게 같이 지낼 경우 이쪽 그 서쪽에 높은 분들이 앉기 때문에, 예, 설이 높은 쪽으로. 그래서 좋은 음식은 가까이 그리고 서쪽으로, 예, 이렇게 놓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든 음식은 홀수로 놓습니다. 과일도 예를 들면 사과 세 개 혹은 다섯 개, 뭐, 뭐 고기도 한 마리 아니면 세 마리, 어, 뭐 밤도 열 개 아니면, 아, 열한 개 아니면 뭐 열세 개 이런 식으로 홀수로 놓게 됩니다. 예. 어, 여기 이제 실제로 진짜 제사상을 차려놓은 건데요. 그, 지금 현재 뭐 예를 들면 네 분의 제사를 모신다 했을 때 이제 밥이 네 그릇이 올라가게 되죠. 이게 지금 현재 이제 두 개만 올라가 있는데, 뭐, 뭐, 네 분이면 네 개, 뭐 한 분이면 한 개만 올라, 한 그릇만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여기 지금 보시면 이 화살표를 아까처럼 똑같이 올라왔는데요. 그 일반적으로 그 제사상을 놓는 데 대한 어떤 그 사자성어 같은 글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 글자들을 뭐 몇 가지만 여기다 대입을 한번 해봅시다. 여기에다가. 제일 처음에 과채탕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저 첫째 줄에 과일, 둘째 줄에 채소, 셋째 줄에 탕, 넷째 줄에 적. 그 적이라는 게 전이나 적을 말하는데요. 이 적이라고 하는 것이 그 불화변에 불화자 위에 그 고기 육자가 있죠. 뭐 고기를 불로 구운 겁니다. 뭐 생선도 굽기도 하고, 뭐 부침개, 그다음에 뭐 고기도 굽기도 하고. 갑자기 뭐 탕은 끓일 탕자죠. 이게 끓여가지고 이렇게 놔두는 거고. 어, 채는 채소 채자죠. 그 앞에서 이야기가 나왔죠. 나무 목자 위에 손이 올라가고 그 위에 다시 풀이 들어가죠. 나무 위에 손이 올라가서 채집한다는 뜻이고, 또 다시 풀초자가 가면 채소, 나물 이런 걸 말합니다. 그리고 과는 과일 과자입니다. 나무 위에 과일이 달린 모습을 지금 그려놓은 게 이게 과, 과일 과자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뭐 이런 과채 탕적으로 되어 있는데요. 뭐 아까 이야기한 대로 다시 대입을 해보면 이, 이게 이제 굉장히 비싸죠. 그 뭐 고기나 이런 것들이 비싸고, 탕은 좀 덜 비싸, 뭐 덜 비싸기보다는 뭐, 뭐 비슷하긴 한데 어쨌든 탕이 들어가고, 그다음에 이제 나물이나, 나물은 좀, 좀 싸죠, 여기 비해서. 이게 이제 주로 이제 육류들이고, 이게 이제 시, 그 식물로 만든 것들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식, 식, 식물이 좀 싸죠. 그래서 들어가고, 그다음에 과일이 제일 마지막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에, 그, 뭐 이렇게 생각해도 됩니다. 이 보통 우리가 식사를 할 때 주로 이걸 반찬을 해가 먹죠. 그리고 이제 요것도 반찬이긴 하지만 조금 뭐 아까처럼 좀 싼, 싸니까 좀 앞에 밀어놓고. 아무튼 이제 요 과일이나 과자류는 뭐 우리가 밥을 다 먹고 난 다음에 이제 디저트로 먹죠. 그래서 그건 제일 멀리 있게 있다, 당연히. 뭐, 뭐 이건 사실 현대 우리가 뭐, 어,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우리 초대를 해가 음식을 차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차려줄 겁니다, 실제로. 그래서 이게 뭐 사실은 그 어려운 제사상 차리는 게 뭐 어려운 건 전혀 없습니다.
이제 어떤 집안에서는 또 탕하고 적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과채 적탕이라고 하는, 음, 그런, 그 적탕이라고 해가지고 이래 차리는 경우도 있는데, 뭐, 결국 요 줄하고 요 줄이 자리가 바뀌는데 뭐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줄은 전부 다섯 줄이 되죠, 일반적으로. 그럼 이제 어동육서, 예, 고기는 동쪽, 그럼 이제 그, 아, 저, 저 물고기는 동쪽, 일반 고기는 서쪽입니다. 요것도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이, 지금은 뭐 생선이 그 고기보다도 뭐 비싼 경우도 있지만 옛날에는 그 안 그랬습니다. 옛날에 뭐 제가 어릴 때만 하더라도 그 생선은 그 냉장고 없었기 때문에 바로 그날 그 팔지 않으면 그걸 다 버려야 됩니다. 그 뭐 다 썩어버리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그 굉장히 쌌습니다. 이게 생선이 거의 뭐 갈치나 꽁치 같은 경우는 매일 제사, 그 제사상이 아니라 뭐 일반 집에서도 다 먹었습니다. 날마다 거의 뭐 날마다 먹다시피 한 반면에 이 돼지고기나 소고기 같은 경우는 뭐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밖에 못 먹습니다. 대부분 집안들이. 예. 명절 때는 한번 먹을 정도로 비쌌습니다. 그래서 어, 아까 얘기했지만은 이 고기, 물고기는 동쪽, 그 다음 그 비싼 고기들은 다 서쪽 이렇게 됩니다. 두동미서. 요즘 물고기 보면 머리는 동쪽, 꼬리는 서쪽입니다. 우리가 보통 젓가락으로 고기를 먹을 때 보면 머리 쪽, 머리는 잘 안 먹죠. 주로 꼬리 부분을 잘, 꼬리 부분이 먹기 좋기 때문에 그런데요. 어, 요것도 좋은, 좋은 쪽이 이쪽으로 가는 겁니다. 결국은 이 서쪽으로 가는데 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또 역으로 이, 그, 이분들이 젓가락질을 주로 이제 손을, 오른쪽 손을 쓴다 했을 때 이 사람이 오른손을 가지고 이 고기를 찝는다 했을 때 이쪽으로, 어, 그렇게 요, 요, 요쪽, 그 서쪽으로 가기가 쉽겠죠. 오른손으로 보면. 예. 이렇게 이 안전 쪽에서 보면 이게, 예, 왼손이 가고 이게 오른손이 가게 되죠. 그래서 두동미서, 예, 예, 머리를 이쪽으로 한다. 예. 그럼 이제 생동숙서, 예, 살, 그게 생거 익히지 않은 것은 동쪽, 익힌 것은 서쪽이라는 뜻입니다. 예, 이게 뭐, 뭐 불로 익힌다는 뜻입니다. 불이, 불 하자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아무래도 부모님보다는 조부모, 그러니까 할아버지 할머니가 아무래도 뭐, 뭐 이나 뭐 이빨이 좀 더 뭐 좀 나쁘겠죠. 시원찮겠죠. 그래서 그 익은 것은 이쪽으로 갑니다. 뭐 그 익은 결국 좋은 거죠. 그럼 안 익은 것은 주로 이쪽으로 놓습니다. 뭐. 그래서 이거를 보면 뭐 그렇게 특별한 건 없습니다. 우리가 굉장히 특별한 것 같지만은 실제로 어 그런 그 요, 어 좋은 것이 가까이 혹은 서쪽으로 간다는 요 원리만 알면 이런 수고를 안 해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 마지막으로 제사상에 올리지 않는 음식들에 대해서 잠깐만 살펴봅시다. 그 먼저 그 고추가 어, 들어가는 음식은 안 먹, 그 제사상에 올리지 않습니다. 그 고추가 임진왜란 때 일본에서 들어왔기 때문인데요. 그 외놈들 음식이라 해가지고 그, 어, 고추를 넣지는 않습니다. 그 일부 지방에서는 그 김치를 제사상에 올리는 데도 있는데요. 그 김치가 우리가 말하는 그런 그 붉은 고추가 들어가는 김치가 아니라 그 백김치를 말합니다. 그 백김치 같은 경우는 그 올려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옛날에는 백김치를 다 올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름에 치자가 들어가는 생선, 넙치, 날치, 멸치, 꽁치, 한치 뭐 이런 것들은, 갈치, 한치 이런 것들은 이제 안, 저 비늘이 없는 생선은 뭐 안 올립니다. 그 치자가 들어가는 생선은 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요즘 갈치 같은 경우는 뭐 소고기보다 더 비싼데 어쨌든 옛날에는 쌌기 때문에 치자 들어가는 생선은 거의 다, 아, 어, 제사상에 올리지 않습니다. 그럼 이제 복숭아도 올리지 않는데요. 과일 중에서 그 복숭아 나무가 그 귀신을 쫓아낸다는 그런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그 복숭아 나무를 그 집안에 심지도 않았습니다. 예, 그 과수원에 나가면 있지 일반 집에서는 복숭아를 심지 않았습니다. 예, 그래서 복숭아도 제사상에 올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제사를 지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앞에서 이야기한 그런 여러 가지 그 복잡한 형식이라든가 혹은 뭐 제사를 차리는 어떤 그 법식이나 이런 것이 아니라 마음과 정성입니다. 예, 그 마음과 정성만 있으면 뭐 제사상이 어떻게 차려도 상관이 없다고 봅니다. 예, 이상으로 그 원리 한자에 대해서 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